왜 사진을 찍고 그랬을까?
그만큼 친했나 보죠.
그런데 그런데 그, 그 변호사가 그 인증샷을 찍어.
거기가 텐프로로 유명한 동네더라고요. 단란으로 영업하고 삼에서 사백 하는 그런 데를 사실 변호사들이 가기에는 좀 단가가 있어요. 시행업자나 주가 조작이나 돈 흥청망청 쓰는 그룹들 있죠. 그런 사람들 가거든요.
그런 업자들하고 사진을 찍는단 말이야. 지귀연이 그렇게 생각이 없어? 그런, 그런 정도로 대담해?
대담하죠 걔는. 그러니까 가리지 않고 막 어울리고 자기가 먼저 알랑댈 수도 있는 성격이에요. 거기다가 삼성 무죄 준 것도 딱 보면 보이잖아요. 걔는 내가 퇴직금 벌어놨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.
그 대법원은 뭐 이제 좀 정신 좀 차린 척 하는 것 같은데 동석자들 뭐 상대로 없어도 방문해보고 탐문조사 조사하겠다고 하는데
그럼 얘네들 뭔지 다 알고 있으면서 지귀연이랑 짜고 시간 끌고 있었구만. 그래. 지귀연이 법정에서 밝힌 것도 그냥 일방적으로 말하고 치워버리려고 했던 거잖아.
접대했던 사람들한테 가이드라인 제시한 거지. 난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입국 닫아라 이제 뭐.
그 걔 뭐야, 윤석열이 석방해주고 나서 중앙에서 누구랑 얘기했는데 이러면서 룸살롱 어쩌고저쩌고. 그 얘기가 이 얘기를 하기 전부터 인구의 회자가 되면서 룸살롱 그렇게 많이 간다며, 술 좋아한다며, 골프 많이 친다며 그 얘기가 제 주위에서 막 들렸는데 제가 별로 아는 채 안 하고 있었죠.